안녕하십니까, 황금스푼입니다. 지난주 다녀온 태안 차박지를 소개하면서 후기를 남겨봅니다. 태안 모항항 등대 쉼터를 찍고 달려가시면 됩니다. 등대 쉼터는 뒤에 자세히 소개가 나옵니다. 그림에는 바닷물로 보이는 자리가 차박지 일 급지입니다. 바로 이 부분입니다. 젊은 분들보단 연세 있으신 분들께서 낚시 차박을 위해 자리하십니다. 안전한 낚시가 가능한 장소입니다만 화장실까지는 귀찮으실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보이는 빨간 표시는 낚시 포인트입니다. 여기까지고요. 자, 이제 캠핑카 여행 같이 가실까요? 아, 색깔 좋다. 안녕. 자, 또 떠나보자.
I agree with the feminine. Fashion is a fun way to show off.
사람 차를 팔아가지고 레이로가 있지만
사장님이 간식을 잘 주세요. 맛이 어때? 좀 살아났어? 네. 갑자기 지금 웃음 나왔어, 순간. 음, 이제 좀 난 것 같다. 응. 어, 물기도 잘 오라고. 갈 때가 된 거지.
갈 때가 된 거지.
야, 근데 십일월 달에 이렇게 잠자리를 보네.
그러게. 나 처음이야.
음, 어, 내가 본 적이 있나, 십일월 달에?
나 십일월 때 잠자리 본 적 한 번도 없어.
올해 십일월 때 이상하다니까.
음.
며칠 전에 삼십 도 찍었대, 낮에.
어.
같이 한 거야, 이거.
어, 나도, 나도 다 주는.
<laughs> 둘이 앉아가지고.
와, 대박이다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이 정도면 되겠다.
모둠으로 한번 올려봐야지, 이제.
음.
텐트 쳐놓은 집.
아, 그래요? 음, 일행이구나.
이제 텐트를 걷어야겠다. 자리 차지하면 <laughs>
정말 쉬지 않고 야무지게 먹고 있습니다. 우리 어르신들 학꽁치 잡고 계십니다. 사이즈 같은 게 나와야 재밌는데, 어이구, 야, 찌가 들어가는지도 모르겠는데 잡혔네.
음. 야, 저거는 씨, 바로 초장에 바로 <laughs> 먹어야겠다.
<laughs> 예.
정말로.
이거 손질하는 것도 귀찮겠다.
아, 빙어 바늘에도 잡힐 거야.
아, 그렇지.
응.
빙어 바늘만 해. 어, 사이즈 조금 더 크다. 어, 사이즈가 좀 좋아졌네.
어, 이거 좀, 이거 좀 크네. 어, 사이즈 좀 크네, 이거는.
안녕. <laughs> 갈매기들도 인사를 하는 거예요. 화장실입니다. 남자는 소변기, 대변기, 여자는 대변기 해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는 어, 물도 나옵니다. 손 씻을 수 있는 그런 장소고요. 어, 요 옆에 있는 것은 매점입니다. 등대 쉼터라고, 어, 안에는 낚시용품하고 민박도 하고 사장님도 친절하고 좋습니다. 오, 야, 조사님 아주 그냥,
오, 야, 잘한다. 망치.
어우, 완전히 조사님. <laughs> 존칭 써야지.
조사는 조사네.
아, 조사님 아주.
주세요.
예. 수산시장에서 사왔어.
음, 더 맛있다.
음, 쫀득쫀득했어.
음, 음, 음.
탄력이 완전 틀려.
아늑하게 되돌리다. 말라야 지티엑스 다운 자켓 블랙.
음. 음, 최고인데? 음. 숙성시키 헐 낫긴 낫다.
아, 그러지.
음.
음. <laughs> 씨.